안녕하세요. solidayungmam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오늘 영상은요, 제가 지난주 일요일에 해오름님하고 찐님께서 동일 다육에 가셔서 다육이 판매 영상 올리신 거를 보고 제가 또 구매를 했는데요. 제가 종자는 이제 그만 사야지 했는데 해오름님하고 찐님 맑은 목소리에 또 반해서 제가 또 구매를 하게 되었네요. 이제 종자는 그만 구매하고 싶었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또 구매를 시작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요번에 산 게 뭐냐면 블랙킹인데요. 5개 세트로 해서 30,000원 하는 걸 구매를 했고요. 이게 블랙킹인데요. 블랙킹이 아마 제가 알기로는 대품 사이즈로 자라는 걸로 알고 있고요. 그래서 이제 제가 사고 싶어 하긴 했는데, 일단 뭐 종자를 사다가 사다가 제가 좀 살짝 지친 감이 있어서 그냥 구매하는 걸 포기하고 이제 더 이상 종자는 구매하지 말아야겠다 이러고 있다가 또 해오름님하고 찐님 목소리에 반해서 이렇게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. 뭐 앞으로 또 구매를 하게 될지는 모르겠는데 요새 다육이를 이제 그만 사고 싶어서 매일매일 도 닦는 심정으로 꾹꾹 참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또 모르죠. 또 시간이 지나면 또 언박싱을 하고 있게 될지도 모르겠지만, 이제 뭐 다육이도 그렇고 종자도 그렇고 이제 당분간은 좀 그만 키우고 좀 쉬었다가 <laughs> 집에 둘 곳이 없습니다. 이제 봄이 되면 베란다로 나가야 되는데 요 아이도 너무 예쁘네요. 나가야 되는데 둘 곳이 없는 관계로 이제 그만 사고 싶은데 또 이게 어찌된 일인지 또 구매를 하고 있는 저를 보면서 또 이제 이 영상을 보면 우리 가족들이 이걸 보면서 놀랄 걸 생각을 하면, 예, 자, 이제 언박싱은 이제 그만하고 싶은, 당분간은 좀 참아야 되고 싶은, 되지 않을까 싶네요. 그래도 일단 구매를 한 거니까 요 예쁜 아이들 보여드릴게요. 예, 뿌리는 없어요. 뿌리는 없고요. 이제 해서 이제 봄이 다가오니까 이제 심어 놓으면 금방 뿌리 내리지 않을까 싶네요. 그리고 조그매들 보면 진짜 이렇게 볼 때마다 안 살 수가 없는 것 같아요. 이 라인이 블랙킹이라는 검은 라인이 너무 예뻐가지고, 예, 보이시나요? 이 라인 보면은 정말 이렇게 또 안 살 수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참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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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가 이렇게 또 매번 참고 있다고 말씀을 드리는데 매번 또 사고 있어서, 예, 우리 친정 엄마께서 제가 유튜브 하시는 걸 보고 제가 영상을 자주 올린다고 말씀을 드렸더니 매일 다육이만 사냐고 야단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좀 참으려고 했는데 또 사게 됐습니다. 요번에 제가 진짜 그 해오름님 믿고 사기를 정말 잘한 것 같아요. 아이들이 하나하나가 너무 예쁜데요. 진짜로 얼굴이 균일하고 색감도 너무 라인도 잘 타고 너무 기대되는 아이들인데요. 제가 이렇게 까만 라인을 갖고 있는 아이들을 좋아하거든요. 빨간 아이들, 전체적으로 빨간 아이들하고 이렇게 라인이 검게 이제 나오는 아이들을 정말 좋아하는데, 이 아이들 제가 손에 좀 올려볼게요. 이렇게. 느닷없이 진짜 이게 다육이를 사는 거는 뭐냐면, 어떤 기분이냐면, 이게, 왜 TV에서, 예, TV에서 이제 나오는 뭐 세일, 마감 세일, 뭐 매진 임박 이런 거, 그런 거 보는 느낌이라고 할까? 꼭 사야 될 것 같은, 정말 이걸 안 사면 후회할 것 같은 그런 느낌 때문에, 예, 안 사도 후회하고 사고 나면 또 후회하고 이렇게 되는데, 정말 이 아이들은 잘 산 것 같아요. 하나하나가, 예, 사이즈도 그렇게 작지는 않아요. 500원짜리 동전만 해요. 제가 진짜 저 그 50원짜리 동전만한 아이들한테 너무 실망을 했더니, 예, 종자가 좀 싫어지는 이제 감이 있어서, 아, 종자 그만 사야겠다 했다가, 예, 요번에 마지막으로 샀는데, 아, 진짜 잘 산 것 같고요. 요거는 또 뭐냐면, 제가 그 사장님께서 문자를 주시기를 5만원 이상은 무료고, 그 이하는 3,000원 택배비가 붙습니다 했는데, 정말 다급한 마음에 문자를 읽었다가, 예, 5만원 이하 이 얘기를, 그냥 그거를 5,000원, 택배비가 5,000원입니다 이렇게 인지를 하고 5,000원을 붙여버렸더니, 해오름님께서 또 이제 다육이 광고를 하시면서 택배비가 3,000원입니다. 그래서 제가 깜짝 놀라가지고, 예, 다시 이 아이는 택배비를 더 보낸 죄로 하나를 더 구매를 했습니다. 예, 요 아이들 종자들을 사면서 그만 사야지 했다가, 예, 굳게 다짐을 했는데 제가 또 실수를 하는 바람에, 예, 샤넬 로즈를 또 추가 구매를 했어요. 얘는 또 분채로 왔는데, 아이고, 흙이 얼굴에, 예, 흙이 얼굴에 어마어마하네요. 예, 제가 좀 뽑아볼게요. 얘를 좀 뽑아서 보여드릴게요. 어차피 다시 심어야 되니까. 예, 이 아이만, 흙이 너무 많아서 뽑고 싶은데 뿌리가 너무 <laughs> 너무 예, 잘 자리를 잡고 있어서 제가 뽑을 수가 없네요. 그래서 이걸 어떡하지? 아, 흙이 제가 분채 받으면 이렇게 아이들 얼굴에 이렇게 흙투성이가 되니까 그래도 손톱도 예쁘고 얼굴도 너무 예쁜 것 같아서 정말 마음에 듭니다. 예, 간만에 종자도 마음에 드는 걸로 사고, 예, 요 아이도 정말 예쁜 걸로 잘 산 것 같아요. 제가 해오르님 믿고 사겠다고 했는데 예, 믿고 사길 잘한 것 같아요. 이것도 지금 그때 영상에 20개 한정이란 얘기를 들어가지고 정말 다급하게 했는데 사장님이 바쁘셔갖고 답장이 없으셔서 제가 월요일 아침에 눈 뜨자마자 사장님께 문자를 드렸더니 주문 가능하다고 하셔갖고 제가 얼른 요거 하나 또 구매를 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해서 네, 요 아이하고 요 종자들하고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릴까요? 네, 요 아이들하고 네, 샤넬 로즈하고 예, 이 아이들 또 어디다 심어야 할지 예, 고민을 좀 해가면서 그래도 예, 이 작은 아이들 이렇게 라인 들어온 거 보면 정말 예뻐요. 예, 정말 예쁘게 라인이 잘 들어온 것 같아요. 그래서 요번에는 그래도 정말 다행히 마음에 드는 걸 예, 구매를 한 것 같습니다. 예, 해오르님 예, 구매 잘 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예, 이렇게 해서 제가 언박싱 영상은 요걸로 해서 이제 예, 마치도록 하고요. 예, 요 아이는 제가 그냥 잘 심어주고요. 다음에 이제 사진으로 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예, 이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